여러분, 바둑퀸 채널 구독자분의 제보로 실전에서 초중급자분들이 쉽게 당할 수 있는 33 정석에서의 함정수 가져와 봤습니다. 좌상귀 형태인데요. 그럼 강좌에 앞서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시작할게요. 수순을 살펴보면 33을 침입하고 막아가니까 밀고 이렇게 젖혔을 때 일어나는 변화입니다. 이때 평범하게 정석으로 둔다면 보통은 이제 늘어서 한 번 더 늘어두고요. 이때 과거 정석의 수순은 이 선을 젖혀 있고 호구치는 것까지였어요. 그런데 이렇게 두면 4번, 6번 흑이 젖혀 이은 교환이 악수여서 이제 백으로는 두터운 세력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만족스러운 결과입니다. 네, 그래서 흑으로는요, 4번 젖히는 수를 생략하고 귀의 안정을 위해서 2번 옆에 한 번 더 이 선을 밀어가고요. 백도 늘어서 받는 것이 정수인데 여기서 손 빼는 것을 추천해요. 귀는 살아 있습니다. 안전하게 완생의 형태이고요. 여기서 이제 선수를 잡아서 3-3 또는 걸쳐가는 자리, 대세점 가는 것을 추천합니다. 실전에 정말 많이 나오는 정석의 형태예요. 그리고 1번으로 2번 자리에 이렇게 젖혀서 두어 갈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젖혀가면 바꿔치기가 일어나죠. 단수를 치고 이을 때 101점을 제압하면 이제 백도 흑을 끊어서 잡아야 되는데 두 점은 이제 잡게 되고 또 흑은 이제 한 점을 잡아서 또 선수를 잡아서 두게 되는 정석 또한 실전에 자주 등장하는 과거 정석이기도 하지만 인공지능 시대에도 많이 두어지는 정석이에요. 이렇게 둔다면 정말 평범한데, 그런데 오늘 알려드릴 수법은 여기서 이 선을 젖혀가는 겁니다. 아마도 이 수를 보면 굉장히 의아해 하실 텐데요. 일단 두 점 머리 자리를 젖혔을 때는 받아서 이렇게 막아서 두는 것이 정수예요. 만약 이곳을 막지 않는다면, 변쪽을 두어 간다면 이렇게 늘었을 때 끊는 수가 남아있죠. 그래서 큰 곳이기 때문에 반드시 2의 2의 자리는 막아서 두어야 됩니다. 이렇게 젖혀둔 교환을 한 다음에 다시 변으로 젖혀가는 거예요. 그러면 좀 전에 보여드린 정석의 형태에서 단수를 이렇게 치고 한 점을 제압해서 바꿔치기가 일어났는데 이제는 상황이 다르죠. 6번, 7번 교환이 있음으로써 백이 단수를 치고 두 점을 빵 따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결과는 어떨까요? 네, 놀랍게도 여러분들 교환 하나 차이인데 승률에서 많이 크게 차이가 납니다. 좀 백이 93% 정도로 흑이 망한 결과예요.
네, 그래서 바꿔치기가 성립하지 않겠죠. 흑이 9번으로 단수를 쳐서 한 점을 잡는 것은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잡는 것이 손해이다 라고 한다면 그 다음으로는 참아두고 싶은 자리잖아요. 이어서 지켜서 이렇게 참아두고 싶은 자리인데 만약 이곳을 둔다면 백도 가만히 이어서 단단하게 지켜두고요. 여기서 만약 손을 뺀다면 귀에서 있는 수까지가 선수예요. 너무 작게 살아서 이렇게 되면 흑이 망했죠. 승률 알아보면 백이 92% 정도로 네, 흑이 망했습니다. 물론 11번으로 12번 자리에 한 점을 끊어서 잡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잡았을 때 백도 호구 정도로 지켜두게 되면 이 진행 또한 백이 잘 됐습니다. 백의 주문에 딱 걸려든 격이죠. 백의 승률이 66% 정도입니다. 자, 여기서 사실 6번으로 젖혀놓고 이렇게 이 선을 젖혀간 수의 의도는 손 따라두는 하수의 심리를 이용하는 거예요. 8번으로 젖혔을 때 좌우로 지금 현란하게 움직이고 있는데 이때 이제 보통은 하수들은 손 따라 두는 것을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기존 정석대로 생각한다면 이렇게 한 점을 잡더라도 6번, 7번 교환이 있음으로써 백이 큰 이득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여기서 반발하면 손해겠네 생각을 하고 이어서 받는다면 자체로 굴복이기 때문에 이 진행 또한 백이 우세합니다. 네, 그렇다면 흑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좋을까요? 사실 함정수이기 때문에 백으로서는 리스크가 있습니다. 6번 젖히는 수가 좋은 수는 아니에요. 승률상으로는 약 6% 거의 7% 떨어지는 수이고요. 흑이 일단 7번으로 받는 것까지는 정수인데 이때 잘만 둔다면 흑이 우세한 결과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절대 손 달아두지 마세요. 이 형태는요, 중앙 쪽으로 단수를 끊어서 치는 것이 정수입니다. 그리고 이을 때 한 점을 이렇게 제압하게 되면 흑은 완생이고요. 백은 약점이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한 수에 지킬 수가 없죠. 여기서도 호구보다 한 칸을 추천하는데 너무 엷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끊는 약점이 있지만 한 칸을 뛰어서 지키는 것을 추천해요. 이렇게 한 칸 뛰게 되면 일단락 되고요. 여기서 승률 알아보면 흑이 59% 정도로 우세합니다. 이렇게 둔다면 손 따라 두지 않고 9번으로 단수를 치고 11번, 13번으로 한 점을 제압해서 둔다면 흑으로서 완벽하게 이 함정수를 타파한 결과입니다.
자, 다시 한번 수순 중에요. 9번, 10번 끊어두는 교환이 매우 중요합니다. 만약 그냥 한 점을 이렇게 잡으면 백도 이어서 지키는 자세가 좋아요. 그래서 흑도 반드시 한 점을 잡기 전에 먼저 단수를 위를 쳐서 이렇게 한 점을 제압하는 것을 추천하고요. 이렇게 두었을 때 흑이 좋은 결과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여러분들께서 실전에서 상대방이 이렇게 두어올 수도 있어요. 이 형태는 과거에도 사실 두어졌던 함정수 중에 하나인데, 과거에는 이렇게 날일자 씌우는 정석이 없었죠. 인공지능 시대에는 많이 두어졌지만 이런 형태에서 젖히는 수는 자체로 정수이고 인공지능이 추천하는 정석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두 점머리 이곳을 젖혔을 때는 흑이 받아주면 사실은 6번, 7번 교환은 굉장히 악수예요. 백이 이곳을 젖히더라도 단수를 쳐서 한 점을 제압하면 흑이 좋은 결과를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백의 6번, 7번으로 교환하고 8번으로 젖히는 수는 리스크가 있는 함정수입니다. 만약 손 따라 둔다면, 그러니까 손 따라 두는 하수의 심리를 이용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손 따라 둔다면 좋은 결과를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고 재미로 한번 두어보세요. 뭐 리스크가 있다고는 하지만 승률이 크게 떨어지지는 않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도 재미있게 한번 6번, 7번 교환한 다음에 8번으로 젖혀서 두어보시길 바랍니다. 네, 이렇게 해서 초중급자분들이 많이 쉽게 당할 수 있는 함정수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들께서도 역으로 한번 사용해 보시길 추천합니다. 바둑퀸 채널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구독 부탁드릴게요.